안녕하세요. EWC 2025 뜨거운 열기를 전해드리는 BJ BTalon입니다. 팬 여러분, 제 지난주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EWC 2025의 뜨거운 경기를 보시면서 한 주를 마무리하셨을 텐데요. 벌써 4주차 일정을 모두 마치고 5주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4주차 경기들을 뜨겁게 달궜던 결과들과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5주차에 펼쳐질 경기들을 미리 살펴보고 어떤 팀이 승리를 거머쥘지 예측해보는 시간도 준비했습니다. EWC 2025 주차별 preview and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먼저 지난 4주차에는 정말 다양한 종목들의 경기가 우리를 즐겁게 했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과 모바일 레전드의 전략적인 대결, 그리고 두뇌 싸움의 진수를 보여준 체스와 박진감 넘치는 오버워치2 경기가 펼쳐졌었죠. 특히 이번 EWC 2025에 새롭게 추가된 종목인 체스는 단순한 보드게임을 넘어서 e스포츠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많은 팬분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각 종목별로 어떤 명승부가 있었는지, 그리고 한국팀들의 활약은 어땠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주차 프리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팀워크가 중요한 전략 FPS 게임인 레인보우 식스 시즈 X와 개인의 생존 능력이 중요한 콜 오브 듀티 워존의 예측 불허 경기, 그리고 세계 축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할 EA 스포츠 FC 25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세계적인 강호들이 총출동한 만큼 한치 양보 없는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철저한 분석과 예측을 통해서 5주차 경기를 더욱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4주차 리뷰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살펴볼 종목은 EWC 2025 새롭게 도입돼서 많은 화제를 모았던 체스입니다. 전세계 체스 그랜드마스터들이 총출동하며 단순한 보드게임을 넘어서 e스포츠로서의 진지한 두뇌 싸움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체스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불리는 팀 리퀴드 소속의 매그너스 칼슨 선수와 그의 강력한 라이벌인 팀 팔콘스 알리레자 피로자 선수의 결승전 맞대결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제 화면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오프는 정말 예측 불허의 명승부로 가득했는데요. 준결승에서 칼슨 선수는 체스계의 인기 스타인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와의 숨막히는 대결 끝에 극적으로 승리하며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에서 마침내 라이벌인 알리레자 피로자 선수와 만나게 되었는데요. 결승전은 세계 최강의 자리를 놓고 펼치는 자존심 대결이었습니다. 하지만 칼슨 선수는 왜 자신이 전설인지 증명이라도 하듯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2대0의 세트 스코어로 알리레자 피로우자 선수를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EWC 2025 초대 체스 챔피언이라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팀 리퀴드는 종목 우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하면서 클럽 포인트 경쟁에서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었는데요. 아쉽게 결승 진출에 실패했지만 3위 결정전에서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가 승리하면서 팀 팔콘스가 준우승과 3위를 강력한 한국의 명문 e스포츠 팀인 젠지 소속의 아르준 에리가이시 선수가 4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비록 에리가이시 선수는 아쉽게 4위를 머물렀지만 강력한 그랜드마스터들 사이에서 보여준 뛰어난 경기력은 큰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체스 경기 단순히 누가 이겼는지를 넘어서 e스포츠 팬들에게 새로운 장르의 즐거움을 선사하면서 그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준 무대였다고 평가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종목은 모바일 e스포츠의 정점 모바일 레전드입니다. EWC 2025 모바일레전드 챔피언십 MSC의 결과가 드디어 가려졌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치열한 녹아웃 스테이지를 거쳐서 동남아시아 강력한 명문 두 팀, 팀 리퀴드 필리핀과 슬랑오르 레드자이언츠 OG가 대망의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팀 리퀴드 필리핀은 준결승에서 오닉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세트스코어 3대1로 결승에 올랐고요. 반면 슬랑오르 레드자이언츠는 작년 월드 챔피언인 오닉 필리핀스와의 풀세트 접전 끝에 세트스코어 3대2로 짜릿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 티켓을 따냈죠. 이처럼 두 팀 모두 강력한 팀을 꺾고 올라올 만큼 각 국가의 자존심을 건 빅매치에 팬들의 기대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대망의 결승전 7전 4선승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경기는 초반부터 팽팽한 신경전이 이어졌지만 팀 리퀴드 필리핀이 자신들만의 특색 있는 조합과 빠른 snowballing 운영을 통해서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팀 리퀴드 필리핀의 산포드 선수의 뛰어난 라인전과 한타 기여도를 보여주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어낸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팀 리퀴드 필리핀은 노련한 운영과 압도적인 한타 능력을 바탕으로 세트스코어 4대1이라는 완벽한 결과로 슬랑오르 레드자이언츠 OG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비록 준우승을 차지해 머물렀지만 슬랑오르 레드자이언츠 역시 이제 2년 연속 EWC 본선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었고요. 뛰어난 팀워크와 저력을 보여주면서 말레이시아 최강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한편 3위 결정전에서는 오닉 내전이 펼쳐졌었죠. 오닉 필리핀스가 접전 끝에 오닉을 꺾고 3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MSC 역시 이제 필리핀 팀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두 대회, 큰 국제대회 두 대회 연속으로 필리핀 팀이 우승을 차지하는 일이 있게 됐는데요. 모바일레전드 강국이라는 명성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한국팀은 이번에 출전을 하진 못했어요. 근데 이제 한국 선수로도 이제 출전할 예정이 있었던 선수가 있었지만은 이제 다른 모바일 게임 행사 참여로 인해서 실격당했다라는 아쉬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다음 EWC에서 한국팀이 나설 수 있을지 기대해보는 바입니다.
다음은 오버워치 2 종목입니다. 화면을 보시는 대진표 최종 결과를 보시면은 이번 대회는 이제 한국과 유럽의 자존심 대결로 진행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치열한 플레이오프를 거쳐서 대만 결승전에서 만난 두 팀은 바로 유럽의 알카드시아와 한국의 팀 팔콘스입니다. 두 팀 모두 준결승에서 각각 트위스티드 마인즈와 T1을 꺾고 올라온 만큼 결승전은 큰 팬들의 큰 기대를 모았죠. 하지만 결승전은 예상외로 일방적인 흐름으로 흘러갔습니다. 팀 팔콘스 압도적인 경기로 선보이면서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고 세트스코어 4대0으로 알카드시아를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이로써 팀 팔콘스는 우승 트로피와 함께 클럽 포인트에서 중요한 순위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아쉽게 패배한 알카드시아는 준우승에 머물렀지만 그들의 뛰어난 경기력은 충분히 박수를 받을 만했습니다. 한편 3위 결정전에서는 트위스티드 마인즈와 한국팀인 T1이 맞붙게 되었는데요. 이 경기에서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하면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T1은 아쉽게 4위를 차지했지만 강팀들이 즐비했던 플레이오프에서 4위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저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예, 다음은 전세계 팬들이 열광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입니다. 이번 대회는 총 24개 팀이 참여를 해서 결승 치열한 경쟁을 펼쳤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최종 순위표를 보시면 1위부터 4위, 1위는 좀 압도적인데 이제 2, 3위가 좀 근소한 점수 차이로 <clears throat> 순위가 결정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매 경기마다 순위가 요동치고 마지막까지 우승팀을 예측하기 어려운 명승부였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은 최종 점수 157점을 획득한 양곤 갈락티코스가 차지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제 킬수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운영과 뛰어난 교전 능력을 바탕으로 매 일마다 꾸준히 상위권에 오르면서 득점을 쌓아갔습니다. 특히 안전지대 예측과 로테이션 타이밍이 매우 좋았고요. 위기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을 보여주면서 결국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2위는 총 142점을 기록한 중국의 웨이보 게이밍이 차지했습니다. 웨이보 게이밍은 이번 대회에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주로 선보이면서 많은 킬 포인트를 받았지만 아쉽게 몇몇 경기에서 아쉬운 모습 보여주면서 우승을 놓쳤습니다. 3위는 총점 141점에 몽골의 알파 게이밍에 돌아갔습니다. 마지막까지 2위와 3위의 점수 차이가 단 1점밖에 나지 않을 정도로 치열한 순위 싸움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DRX가 4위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작년 대회에 이어서 또다시 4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강팀들 사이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명경기를 펼치면서 한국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의 저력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과감한 판단으로 순위를 끌어올리는 인상적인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는데요. 아쉽게 이번에도 우승을 놓치긴 했지만 다음 대회에서 충분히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을 가능성이 보여졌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국팀의 농심 레드포스 역시 6위를 차지하면서 한국팀의 저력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이어서 4주차 리뷰 마지막 코너이자 EWC 2025의 궁극적인 목표, 바로 클럽 챔피언십 순위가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순위 전체 EWC 참가팀 중 2개 이상의 종목에서 top 8에 진출하여 클럽 챔피언십을 인정받은 팀들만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 순위가 곧 EWC 2025 최강 클럽을 가리는 중요한 지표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 1위는 3,500포인트를 획득하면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 팀 팔콘스가 되겠습니다. 팀 팔콘스는 앞서 소개했지만 오버워치2에서 우승을, 체스에서 준우승과 3위를 차지하는 등 이번 4주차에만 수많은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이 외에도 도타2, 아랑전설, 스타크래프트2 등 다양한 종목에서 상위권을 오르면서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1위 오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2위는 3200포인트를 획득한 팀 리퀴드입니다. 팀 리퀴드 역시 모바일 레전드와 체스 종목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무서운 기세로 1위 팀 팔콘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포인트 차이가 불과 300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의 순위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자, 지난주까지 1위였지만 아쉽게 3위로 내려온 팀 바이탈리티는 2400포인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MWI 우승, 프리파이어, 랜스포트 등 여러 종목에서 꾸준히 포인트를 쌓으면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3위는 한국 e스포츠 팬들 자랑인 젠지 e스포츠가 차지했습니다. 2100포인트를 획득한 젠지는 리그 오브 레전드 우승, 그리고 발로란트나 에이펙스 레전드, 체스 등 다양한 종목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상위권에 안착했습니다. 특히 체스 종목에서는 아르준 에르가이시 선수 4위를 기록하면서 클럽 포인트에 기여하는 데 성공했고요. 그래서 5위는 AJL 인터내셔널입니다. 1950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왕좌 영역 우승, 그리고 LOL에서도 T1을 제압하면서 결승전에 올라온 팀이기도 했었죠. 이어서 6위는 버투스프로입니다. 스타투 김도우 선수의 활약이 있었고 이번 오버워치2에서도 8강에 진출하면서 추가 포인트를 쌓으면서 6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7위는 팀 헤레틱스입니다. 추가 포인트는 없었고 발로란트 우승팀으로서 쌓은 포인트가 좀 컸었죠. 8위는 팀 시크릿입니다. 역시나 우승 추가 포인트는 없었고 도타2 우승으로 상당히 많은 포인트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9위로 새롭게 떠오른 팀은 바로 트위스티드 마인드입니다. 1200포인트를 획득했는데요. 이번 주 오버워치2의 3위를 기록을 하면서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9위에 오르면서 새롭게 top 10에 들어왔습니다.
10위는 렉스리건 퀀입니다. 950포인트로 지난주에 비해서 추가 포인트는 없었습니다. 이번 4주차 경기를 통해서 팀 팔콘스와 팀 리퀴드가 1, 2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과연 이 두 팀의 경쟁 구도가 5주차에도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젠지나 다른 새로운 팀이 치고 올라와 순위에 변동을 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앞으로 클럽 포인트 경쟁이 EWC 2025를 더욱더 흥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4주차 1부 마치고 팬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5주차 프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종목은 전세계 축구팬들의 심장을 뛰게 할 EA 스포츠 FC입니다. FC 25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그룹 스테이지부터 치열한 대결이 예고되어 있는데요. 특히 몇몇 브라켓은 그야말로 죽음의 조로 불릴 만큼 강력한 선수들이 모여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리뷰 시간에는 주목할 조에 좀 더 주목해볼 죽음의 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bracket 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르강 선수와 파크 HR 999 선수, 그리고 오브룬 2002 선수, 레비핀 선수가 이제 한 조에 편성됐는데요. 이 선수들은 모두 EA 스포츠 FC 시리즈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베테랑들입니다. 베이르강과 레비핀이라는 두 명의 RBLG 게이밍 소속의 선수가 한 조에 묶여서 팀 킬이 예상되는 동시에 강력한 우승 후보 베이르강을 상대로 나머지 세 선수가 어떤 경기를 펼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베이르강이 조 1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2위를 자리 두고 남은 세 선수 파크 HR 999, 오브룬 2002 그리고 레비핀 선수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bracket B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스 99FC, QRNA, 택즈 그리고 영선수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전설적인 선수라고 할 수 있는 니콜라스 99FC와 택즈가 한 조에 속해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맞대결 성사된다면 그 자체로도 화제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브라질의 영 그리고 프랑스의 QRNA라는 강력한 신구 강호들이 더해져서 그야말로 강자들의 무덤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4명 모두 조 1위를 1, 2위를 다툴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진출해도 이상하지 않은 죽음의 조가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조는 F조입니다. Bracket F. 레비데 비어드 선수, 람파조 선수, 마누 박추레 선수, 그리고 크리스테 보어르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네덜란드 강팀 팀 리퀴드 소속의 선수 3명, 리바이드 데 비어드, 마누 바추어, 그리고 크리스테 보에르 선수가 한 조에 편성된 팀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브라질의 강자 람파조 선수가 끼어들었기 때문에 네덜란드 자존심 싸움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도 치열한 경쟁을 펼쳤을 세 선수가 국제무대에서 서로를 꺾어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과 그 틈을 노리는 람파조 선수의 대결 구도가 2조를 가장 흥미로운 죽음의 조로 만들고 있습니다.
EA 스포츠 25는 개인의 컨트롤 능력뿐 아니라 전술과 전략 싸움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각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과 팀 조합을 미리 분석하고 경기 시청하시면 더욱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5주차 프리뷰 종목은 바로 개인의 생존 능력과 팀워크가 중요한 콜 오브 듀티 워존입니다. 배틀로얄 장르의 정점으로 불리는 만큼 수많은 강팀들이 이번 EWC에 참가해서 치열한 생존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세계 각 지역 예선을 통과한 쟁쟁한 팀들이 그룹 스테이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에 대한 다양한 예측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는 팀 팔콘스, 그리고 북미 지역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던 페이즈 클랜, 그리고 헌드레드 시브즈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팀들은 워존 대회에서 이미 여러 차례 우승한 성적을 거두면서 실력을 입증한 베테랑들인데요. 특히 북미 지역의 오랜 라이벌인 페이즈 클랜과 헌드레드 시브즈의 경쟁 구도가 팬들에게는 최고의 명승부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 우승 후보들을 위협할 만한 다크호스들 역시 존재합니다. 유럽의 젠틀메이츠, 그리고 프나틱, 그리고 북미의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되겠습니다. 이 팀들은 지역 예선에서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올라왔고요. 예측 불가능한 전략과 과감한 플레이를 통해서 전통의 강호들 상대로 이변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콜 오브 듀티 워존은 매 경기마다 안전지대와 보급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단순히 전투만 잘해서는 우승할 수 없습니다. 팀원들 간의 소통을 통한 전술적인 판단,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빠른 대처 능력이 승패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전통의 강호들이 자신들의 명성을 지켜낼지, 아니면 새로운 다크호스들이 EWC 역사를 새로 쓸지 5주차 워존 경기에 팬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종목을 소개할 때가 됐는데요. 5주차 프리뷰의 마지막 종목은 바로 전략적인 팀플레이가 돋보이는 FPS 게임 레인보우 식스 시즈 X입니다. EWC 2025의 레인보우 식스 시즈 X 대회는 그룹 스테이지부터 명문팀들이 대거 포진하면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룹 스테이지는 크게 A조와 B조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요. 먼저 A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명문 G2를 필두로 해서 젠지, 웨이보 게이밍, 쇼피파이 리벨리온, BNK 피어 X, 버투스프로 등 강력한 팀들이 모여서 죽음의 조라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 팀으로서는 BNK 피어엑스가 참여를 할 예정인데요. 뛰어난 오퍼레이터 활용 능력과 전략적인 플레이를 바탕으로 G2와 함께 한 조에 편성되며 초반부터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아시아의 명문팀인 이제 웨이보 게이밍 그리고 유럽의 각 팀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2조에서 누가 8강으로 진출할지 예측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네, 다음 B조입니다. EWC 2025 클럽 챔피언십 순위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팀 팔콘스를 비롯해서 팀 시크릿, 스페이스 스테이션 게이밍, W7M, 엔터프라이즈 스포츠, 닌자스인 파자마스, 퓨리아, 옥시전 e스포츠 등 또 다른 강팀들이 모여 있습니다. B조 역시 A조 못지않게 강력한 팀들이 포진되어 있는데요. 특히 팀 팔콘스의 활약이 가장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팀 팔콘스는 다른 종목에서도 뛰어난 성적 거둔 만큼 레인보우 식스 시즈 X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면서 클럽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이외에도 브라질 팀들의 선전을 기대해볼 만한데요. 브라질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는 G2라든지 A존 G2, 페이즈 클랜, 그리고 B조에는 W7M e스포츠나 NIP, 그리고 퓨리아까지 좀 브라질 팀들의 강세를 좀 지켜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 X는 각 오퍼레이터들의 특성을 활용한 팀 전략과 변수가 많은 게임입니다. 각 팀이 어떤 오퍼레이터 전략 조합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선보일지 분석하면서 경기를 시청하시면 더욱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 X, 특히나 A조에서 G2와 젠지 경기, 그리고 B조 팀 팔콘스 경기들은 미리 분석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EWC 2025 4주차 프리뷰와 5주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4주차에 새로운 챔피언들의 이 탄생과 이변이 가득했고, 다가오는 5주차에도 팬 여러분들을 설레게 할 빅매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 분석이 이제 여러분의 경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EWC 2025 클럽 챔피언십 포인트 경쟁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1위로 올라선 팀 팔콘스, 그리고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팀 리퀴드의 경쟁 구도가 5주차에 어떤 변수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4위를 지키고 있는 한국팀 젠지가 과연 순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이제 탑10 밖에 있는 한국팀이 또 있거든요. T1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철권, TFT 등의 종목에서 어떤 활약을 해줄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EWC 2025의 뜨거운 소식들을 모아 더욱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EWC 2025 4주차 리뷰와 5주차 프리뷰로 함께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